안녕하세요. 에이미입니다. 발음을 부탁해 Day 36 시작합니다.
Unit 36. Y. Yes.
네, 오늘의 target sound Y, yes 입니다. 여러분들이 yes 발음을 잘하고 계시죠? 그러면 오늘의 target sound Y 사운드 잘 내고 계신 거예요. 우리 이 Y 사운드는 모음 파트에서 만났던 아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자음 파트에서 다시 만나는 이유는 제가 그때도 이 아이의 이름을 반모음이라고 했었습니다. 또는 반자음이라고도 합니다. 반모음이라 함은 모음의 완전체가 아니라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y가 음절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처럼 여기 알파벳 I하고 알파벳 Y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렇게 다른 모음하고 같이 있어야 하나의 완전한 모음이 됩니다. 그런 아이들을 반모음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영어 설명 같이 보시겠습니다. Practice the sound E. E 사운드를 먼저 만드신 다음에 우리의 target sound E를 만들기 위해서 네, E 사운드를 만들고 그런데 빨리 다 여러분의 혀를 다음 사운드로 만들기 위해 옮기세요 라고 했는데요. 처음에 E를 했다가 바로 여를 굳이 한국어로 쓴다면 이, 여, 이, 연데 이거를 굉장히 빨리 여, 여, 여 이렇게 하시면 오늘의 target sound 여가 생성이 됩니다. 네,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do not touch the roof. 여러분의 입 천장을 여러분의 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네, 여기에 지금 공기가 빠져나가는 현상이 보이죠? 그리고 이때 여러분의 목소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책에서는 이 발음기호를 Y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부분 우리가 사전을 찾으면 이렇게 J 소문자 형태로 나와 있는 발음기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운드가 오늘의 우리 책에서 만나는 이 사운드와 같다. 아, 이거는 뭐 Z 이런 J 이런 사운드가 아니라 여, 여 사운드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어 설명 듣겠습니다.
Unit 36. Y. Yes. Practice the sound E. To say y, begin to make E, but quickly move your tongue to make the next sound. Do not touch the roof of your mouth with your tongue. Listen and repeat. Y.
네, 이 사운드를 위한 설명을 들었는데요. 제가 이 사운드의 이름을 네, 반모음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는 항상 다른 완전한 모음과 짝을 이루어서 음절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yes의 발음기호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는 안 돼 있고요. 여기에 이 모음에 모음이 합쳐져서 이게 빨리 이중 모음 처리가 되는 거죠. 예, 예, yes, yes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단어들도 추측이 되시죠? 이 지금 이건 yolk라는 거는 계란 노른자예요. 노른자를 얘기하는 거고 이때 L 사운드는 없습니다. 묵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사전을 찾아보시면 이렇게 오늘의 target sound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yolk이기 때문에 여기 schwa 사운드와 우 사운드와 크 사운드, 그래서 yolk, yolk, yolk가 되는 거죠. 다 같은 룰을 따릅니다. 이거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주식으로 많이 많이 먹는 게 고구마와 무의 그 중간 정도 되는 yam이라는 건데요. 영어로는 발음 기호가 yam 이렇게 됩니다. 네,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y 사운드와 완전한 모음 두 가지가 합쳐져서 음절을 이룬다. 그런 형태를 반모음 또는 반자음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Word Pairs 듣겠습니다.
Unit 36. A. Word Pairs. Step 1. Listen to these word pairs.
Joke, yoke.
Jam, yam.
Jail, Yale.
Jeers, years.
Jess. Yes.
네, 우리 Y sound, Y sound를 word pair에서 만나봤습니다. 네, 우리 Stop the Dialogue 들어갑니다. A music student. 음악과 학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상황을 보시면 Jack and Yoko used to live in New York, but they don't live there now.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자주 들으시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used to가 있습니다. Used to. 제가 이거 used to 하지 않고요. 그냥 한 번에 비슷한 소리라서 하나 그냥 없애고 used to 합니다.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쉽게 과거 회상 조동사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일까요? 해석은 뭐뭐 하곤 했다. 숨어있는 뜻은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요코하고 잭이 어떤 회상을 하는지 한번 들으실 건데요. 지금 이 activity는 들으시면서 원래는 familiar라고 얘기를 할 텐데 여기에 스펠링이 peculiar라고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들리는 단어와 쓰여 있는 단어가 다르면 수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Read the dialogue. Dialogue를 읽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들으면서 as you listen, 들을 때 이 dialogue를 읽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책에 있는 단어와 다른 단어를 듣는다면 correct the word, 그 단어를 수정하세요. 돼 있는 거죠. 여기서 좋은 표현은 뭐뭐와 다르다. A와 B는 서로 달라요 얘기하고 싶으실 때 숙어입니다. A is different from, 짝꿍 전치사가 from이에요. From B 하시면 됩니다. 물론 주어에 따라서 is가 올 수도 있고 are가 올 수도 있죠. 중요한 건 A와 B가 서로 달라요 할 때 from을 쓰신다는 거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if you hear a word that is different from the word in your book, 책에 있는 단어와 다르면 correct the word, 그 단어를 수정하세요. Use the words in task C. 오, task C 이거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들으시면서 다른 단어들은 고치십니다. 만약에 스펠링이 어려우시면 앞에 부분만 들리는 그 철자만 쓰셔도 괜찮아요. 네, 소리를 잘 인식하는지를 한번 테스트하는 거니까 그렇게 진행하시고요.
There are 12 words to correct. 수정할 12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The first one has been done for you. 첫 번째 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미 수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요코와 잭의 대화를 플레이 할 테니 한번 수정해 보세요.
Unit 36. D. Dialogue. A music student. Step 1. Read the dialogue on the next page as you listen. If you hear a word that is different from the word in your book, correct the word. Use the words in Task C. There are 12 words to correct. The first one has been done for you.
Excuse me, you look familiar. Did you used to live in New York?
Yes.
Did you used to work at NYU?
Yes, I taught music there for a few years.
Did you know Hugo Young? He was a music student.
Hugo Young. Did he used to drive a yellow Jeep?
Yes, he did. And he used to play the piano with a jazz group at the university.
Oh, yeah, I remember Hugo. A lot of people thought he was a little peculiar. Do you know what he's doing now?
Yes, he lives in California, and he's a millionaire.
A millionaire? As a jazz musician?
Oh, no. He's an executive with a huge computer company. I just saw an interview with him on TV yesterday. They were asking his opinion about future uses for computers.
Well, I guess people don't find him peculiar anymore.
네, 책에 있는 단어와 들리는 사운드가 이상한 것들 찾으셨나요? 네, 들으시면서 많이 수정하셨습니까? 네, 우리 target sound y가 들어간 단어들이 많이 보였었죠. 그러면 우리 정답지를 같이 보시면서 독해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코가 잭한테 이제 말을 걸죠. Excuse me, 아, 실례합니다. 네, 이거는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죠. 실례합니다 할 때도 괜찮고 또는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그 상황에 따라서 쓰일 수가 있죠. Excuse me, and you look familiar. 좀 익숙해 보이는데요. 네, 좀 제가 아는 것 같은데요. Did you used to live in New York? 네, 여기 보시면 여기에 오늘의 그 회상조동사. 네, 뭐뭐 하곤 했다 했었죠. 회상조동사. 다시 한번 적을게요. 뭐뭐 하곤 했다. 혹시 뉴욕에 살았었지 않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Yes. Did you used to work at NYU? NYU, 뉴욕 대학교에서 일하시지 않았나요? 하고 있죠. I taught music there for a few years. 네, 여기서 few years 나왔습니다. 몇 년간.
네, 거기서 music, 음악을 가르쳤죠. 그래서 music. 네, 여기에 우리 target sound가 있을까요? music에요? 네, 있습니다. 지금 우선 m, m 자음으로 시작하고요. 그래서 약간의 y, y, m, music, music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Did you know Hugo Young? 혹시 휴고 영 아시나요? He was a music student. 음악과 학생이었는데요. Hugo Young? Did he used to drive a yellow Jeep? 했습니다. 혹시 그 사람이 노란색 그 지프차를 운전하곤 했었나요? 물어봅니다. Yes, he did. 네, 맞아요. And he used to play the piano with the jazz group at the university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휴고 영은 피아노를 연주하곤 했었습니다. 그 재즈 그룹과 함께 피아노를 연주하곤 했었죠. 우리 대학교에서요. Oh yeah, I remember Hugo. 기억한대요. A lot of people thought he was a little peculiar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여기에 우리 주어 동사가 나오고 여기에 또 주어 동사가 나올 땐 항상 접속사가 있죠. 그런데 우리 말할 때는 이 that 접속사 생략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That 이하라고요. That 이하 내용을 보니 그 휴고 영이 약간 좀 기이하다. 범상치 않다. 약간 좀 독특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Do you know what he's doing now? 했습니다. 혹시 당신은 아나요? 그가 지금 무슨 일을 하는지 아나요? 물어봤어요. Yes, 알아요. He lives in California. 아, 캘리포니아에 산대요. And he's a millionaire. 와우, 백만장자라고 합니다. Millionaire 하면 100만 원 아니고요. 100만 달러니까 엄청난 거죠. 백만장자. 백만장자입니다. A millionaire? As a jazz musician? 약간 그 재즈 음악가로서 여기서는 뭐뭐로서죠. 재즈 음악가로서 백만장자라고요? Oh, no, no, no. 아니요. He's an executive with a huge computer company. 보면 여기서는 임원진을 얘기합니다.
그 뭐 이사, 상무 그런 아주 그런 고위급 임원진을 얘기하고요. 아주 huge 하면 큰, 큰 컴퓨터 회사의 임원이에요. I just saw an interview with him on TV yesterday. 직접 본 건 아니고 요코가 그 사람의 인터뷰를 어제 TV에서, on TV, TV에서 봤네요. They were asking his opinion about future uses. 여기서는 사용입니다. 사용. 그 TV의 사람들이 휴고 영한테 이제 구한 거죠. 그의 opinion 하면 의견입니다. 그의 의견을 구했습니다. 컴퓨터의 그 미래 사용에 관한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Well, oh, 그러면 I guess 여기서도 that이 숨어 있는 거죠. 주어 동사 나왔잖아요. I guess that. 내가 생각하기에 이제 people don't find him peculiar anymore. 그러면 사람들이 더 이상 그한테서 어떤 기이한 이상한 점은 발견하지 않는 것 같네요. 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이 dialogue에서 만나본 중요한 표현은 used to 동사 원형. 근데 발음하실 때는 그냥 used to 한 번에 하시면 좋고요. 뭐뭐 하곤 했다. 지금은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 숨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문장, 나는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해 라고 할 때 나는 생각해가 먼저 나오죠. I think. 그 다음에 우리는 조금 익숙해지기 전까지 that을 이렇게 살리셔도 좋아요. I think that I am happy. 그러면 이렇게 문장이 두 개잖아요. 주어 동사가 들어있는 문장이 두 개인데 두 개를 연결해주는 that을 사용하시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문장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해. I think that I'm happy. 이제 중요 포인트는 문장의 길이를 늘리고 싶을 때 이런 접속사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많은 접속사들이 있지만 오늘은 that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used to와 that 들어간 구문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우리 target sound, y 사운드 연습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다른 사운드로 만나요. Bye!
Unit 36. A. Word pairs. Step 1. Listen to these word pairs.
Joke, yoke.
Jam. Yam.
Jail, Yale.
Jeers. Years.
Jess. Yes. Excuse me, you look familiar. Did you used to live in New York?
Yes.
Did you used to work at NYU?
Yes, I taught music there for a few years.
Did you know Hugo Young? He was a music student.
Hugo Young. Did he used to drive a yellow Jeep?
Yes, he did. And he used to play the piano with a jazz group at the university.
Oh, yeah, I remember Hugo. A lot of people thought he was a little peculiar. Do you know what he's doing now?
Yes, he lives in California, and he's a millionaire.
A millionaire? As a jazz musician?
Oh, no. He's an executive with a huge computer company. I just saw an interview with him on TV yesterday. They were asking his opinion about future uses for computers.
Well, I guess people don't find him peculiar anymore.